안녕하세요. 현인의 집 정윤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 쪽의 단독주택을 안내드리겠는데요. 솔레브 타운하우스라고요. 제가 작년 한 11월 달쯤에 안내드렸던 집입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총 19세대로 지금 분양하는 단지입니다. 근데 지금 잔여로 한 6세대 지금 남아있고요. 지금 세 가지 타입으로 지금 분양하고 있는데 구조들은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참고로 뭐 대지 면적 같은 경우는 120에서 한 125평 정도 되고요. 순수 이제 그 전용 면적은 한 100평 정도 내고, 그리고 이제 건축 면적은 1층부터 3층까지 이제 20평씩 해가지고 60평 정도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 같은 경우는 위치가 워낙 괜찮습니다. 뭐 고매동이지만은 뭐 동탄 신도시 쪽으로 생활 인프라도 이용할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용인 쪽 뭐 이용 가능하신 그런 동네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분당선 연장선이 이제 또 이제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앞으로 괜찮은 동네라고 좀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지금 현재도 이제 인프라들이 워낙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뭐 대형마트들도 주변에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생활권도 괜찮으시고, 그리고 이제 경부고속도로 쪽도 이제 신갈 IC 쪽도 이제 가까운 편에 있다 보니까 대외적으로 이제 조금 이제 뭐 이동하시기도 괜찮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B타입을 안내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뭐 B타입 기준으로 해가지고 비슷비슷하니까 한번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한번 현장 방문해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인데요. 현관 보시면 중문 3중 슬라이드 크게 나와 있고요. 픽스 창호 지금 아주 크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장 4칸이 이제 마련되어 있고 2칸은 전신 거울로 되어 있고요. 아직 제 일괄소등 스위치는 아직 공사 중이다 보니까 지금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는 1층 바닥 면적이 한 20평 정도 되고요. 2층도 20평, 3층도 20평 정도 되는 건축 면적이 한 이제 60평 정도 되는 그런 구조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복도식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이렇게 거실, 주방 1층 구조로 해가지고 나와 있고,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이렇게 이제 욕실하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1층에 방이 없는 게 이제 또 이제 여기 이제 체크 포인트고요. 그럼 제가 이제 거실부터 안내 드리겠습니다. 거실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시스템 사방 그 시스템 에어컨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전면 이중 창호, 그리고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그리고 아트홀은 이제 벽걸이 TV 연결해 놨는데요. 이렇게 이제 꾸며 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보조 환기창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환기창까지 시설되어 있으니까요. 요즘 한번 체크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무난한 뭐 크게 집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바닥하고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 뒤편으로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 보시면 디귿자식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상하부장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 포인트는 코너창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기역자식으로 코너창 나와 있고요. 이렇게 이제 냉장고 지금 한 대, 그리고 이제 두 대가 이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전기 쿡탑 상부, 그리고 강구화분 렌지, 그리고 후드 노출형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기세척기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환기창 이렇게 나와 있고요. 주방 거실 쪽 디자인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이제 이렇게 이제 나가시면요. 이제 복도식 구조다 보니까 저 안쪽으로 이제 뭐 창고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저 보시면 현관 쪽으로 이렇게 이제 미니 창고 공간이 한 군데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이제 창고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에 이제 서비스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입구 쪽으로 바로 이제 1층 이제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 보시면은 환기창, 샤워 파티션, 샤워 시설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면대, 비데가 시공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스프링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이제 그 전기 시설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조명 거울로 해가지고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계단, 그리고 이제 창문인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층별로 이렇게 팬트리 공간이 있는 게 또 특징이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1층에 이제 팬트리 공간 해가지고 시스템장 이렇게 지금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이제 1층 공간이고요. 이제 2층으로 올라가시면은 이제 1층에 방이 없는데 2층에 이제 방이 안방 공간인데, 요 계단폭 보시면은 0.93 정도 나오고요. 계단 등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계단폭도 괜찮은 편이고, 그리고 안전하게 디귿자식 구조다 보니까 생활하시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2층인데요. 2층 보시면은 지금 복도식 구조로 해가지고 길게 이제 뭐 공간 분리형 공간인데요. 그러니까 복도식 공간으로 해가지고 지금 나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2층이고요. 그럼 제가 이제 안방부터 이제 안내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안방인데요. 안방 보시면 코너 창들을 되게 시스템 창으로 썼는데 되게 예쁘게 잘 썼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마련됐고요. 이제 2층부터 바닥 이제 강마로 시공되어 있고요. 벽걸이 팁으로 이렇게 이제 인테리어 꾸며놨는데 요거는 이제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지금 기역자 창으로 해가지고 시스템 창 아주 예쁘게 지금 코너 창 만들어 놨고요. 제가 봤을 땐 가구를 이쪽 뺀 이유가 아마 이쪽으로 붙박이장 설치하시면은 되게 좋으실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꾸며놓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별도로도 마련되어 있는데요. 시스템 장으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해 놨는데요. 붙박이장까지도 예쁘게 지금 꾸며놓은 게 이제 너무 괜찮은 것 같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안방 뭐 순수하게 저 침대 놓으셔도 되고요. 뭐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되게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드레싱 공간이 또 별도로 있고요. 화장대까지 있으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화장실인데요. 보시면은 건식 화장대로 해가지고 조명 거울, 그리고 세면대, 하부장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문을 통해 가지고 보시면 샤워 시설, 파티션 해가지고 샤워 시설 다 있고 환기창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비데가 이제 시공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분리형 공간이죠. 건식 세면대하고 이제 따로 이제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나중에 여기 뭐 문 같은 거 만들어 놓으시면은 아예 화장실 공간을 별도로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 복도 쪽 이제 중간에 이렇게 이제 미니 테라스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으로 해가지고 나와 있는데 이 폭은 좀 작은 편인데요. 그래도 뭐 간단하게 뭐 바람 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강화유리 난간으로 해가지고요, 시공해놨고요. 여기가 이제 3층 공간에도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2층에도 1층처럼 이렇게 보시면은 시스템 팬트리 공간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장을 짜놓은 게 이제 2층하고 1층의 특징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이제 복도 쪽에 보시면은 사우나실이 또 2층 공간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편백나무랑 예쁘게 되어 있고요. 건식 세면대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해놨고, 그리고 복도 끝에 환기창, 채광창을 시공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있는 다용도실인데요. 보시면 상하부장 시공해놨고 세탁기, 건조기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 1등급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도심권 있다 보니까 도시가스고요. 상하수도 있고 직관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피스텔 직관이고요. 그리고 이제 3층 공간인데요. 3층도 마찬가지로 2층처럼 계단폭이 한 0.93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점을 한번 참고해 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디귿자식 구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기 3층 같은 경우는 이제 2층처럼 공간 분리형으로 해가지고 복도식 구조인데요. 방이 3개가 있습니다. 작은 방이 3개가 있다 보니까 총 방 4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방 4개짜리 원하신다 그러면은 요 구조도 괜찮으니까 이거 한번 참고해 주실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이제 3층의 첫 번째 작은 방 안내 드리겠는데요. 안방 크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방마다 붙박이장을 이제 설치해놓은 게 특징이고요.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시스템 창호, 그리고 바닥 강마루 시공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TV는 벽걸이로 해놨는데 요거는 인테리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방에 이렇게 이제 붙박이장을 시공한 게 또 특징입니다. 그 요점은 이제 한번 체크했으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바로 이제 방하고 방 사이에 공용 욕실인데요. 되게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샤워 파티션에 샤워 시설 되어 있고요. 환기창. 그리고 제가 봤을 때 이제 조명 거울 만들어질 예정이고요. 시스템 이제 비데 그리고 스프링건 만들어져 있습니다. 세면대하고요. 아주 공용 욕실이 되게 크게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인데요. 이 두 번째 작은 방도 아주 무난하게 나와 있습니다. 시스템 창호, 에어컨, 바닥 강마루, 그리고 안쪽으로 이제 붙박이 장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긴 방마다 이제 장들이 있어가지고 좋고요. 그리고 이제 3층에 이제 미니 테라스 공간인데요. 이 테라스 공간도 2층처럼 마찬가지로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뭐 바람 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강화유리로 해가지고 아주 예쁘게 지금 시공한 게 특징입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이 이제 아직 공사 덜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도 뭐 시스템장 꾸며 놓으시면 되게 공간 활용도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3층의 마지막 공간인데요. 요거는 길게 나와 있는 방이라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앞뒤로 길게 나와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창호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창호 그리고 뒤편으로 환기창이 또 만들어져 있는데 시스템 에어컨까지 만들어져 있고, 요거는 뭐 작업실 아니면 서재실로 쓰셔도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총 19세대를 해가지고요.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제가 손님들한테 요 집 많이 얘기했는데, 제 초창기에 작년에 공사 한참 중일 때 이제 안내 드렸었던 집인데요. 총 19세대 중에 지금 한 10세대는 분양이 됐습니다. 한 지금 잔여세대들 한 6세대 정도 남아 있다는데요. 요 고매동 같은 경우는 뭐 주변 편의시설이 너무도 괜찮기 때문에요. 생활하시기에 너무도 괜찮고 위치가 너무도 괜찮습니다. 뭐 고급주택 단지들 안에 있는 집이다 보니까 뭐 보안 그리고 이제 뭐 교통 같은 거 괜찮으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뭐 신분당선 또 이제 연결 그런 소식들이 있다 보니까 향후 가치가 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뭐 현장 한번 방문해 주시면요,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